안녕하세요. 여기는 평택, 여기는 평택, 여기는 평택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고덕국제신도시 바로 옆에 있습니다. 바로 평택 고덕부동산. 네, 대표 최인기. 오늘 네, 상품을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도시지원시설 내에 지어지는 예, 지식센터. 네, 삼성 바로 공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어, 지식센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바로 네, 이거 이름이 나오죠. 지식센터. 지식센터를 네, 바로 업무형과 그 다음에 예, 제조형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자, 넘어갑니다. 네, 건물 전경이죠. 아름답죠? 네, 아름답습니다. 넘어갑니다. 네, 이제 다섯 가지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업 개요, 환경 분석, 주변 현장, 상품 분석, 세제 및 벽규 순으로 넘어갑니다. 네, 첫 번째 사업 개요. 평택고덕국제신도시 평택고덕부동산 대표 여기 있습니다. 최인기입니다. 왼손 들었습니다. 바른손 들었습니다. 두 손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넘어갑니다. 자, 위치도 보시겠습니다. 바로 삼성 반도체 평택 캠퍼스 바로 옆에 있습니다. 바로 길 하나 건너가면 됩니다. 바로 초록색으로 표시한 곳이 본 부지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것은 도쿄 일렉트론, 바로 어, 일본 회사, 바로 자가 사옥이 되겠고요. 바로 옆에는 원익캐슬, 그 다음에 삼성 비즈니스 센터, 예, 이렇게 지어질 겁니다. 네, 예, 설계 개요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넘어갑니다. 층별 면적 개요 넘어갑니다. 지식산업센타 분양 면적표, 네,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환경분석, 평택고덕국제신도시 평택고덕부동산 대표 최인기, 감사합니다. 넘어갑니다. 자, 입지 여건, 네, 보시겠습니다. 백조 원대의 투자, 네, 주거, 생산, 지식산업이 복합화된 자족 거점 도시가 될 겁니다. 아, 옆으로는 진위산업단지, 그 다음에 브레인시티, 그 다음에 평택드림테크 등 다수의 산업단지들이 조성되고 또한 완공 및 예정에 있습니다. 넘어갑니다. 교통분석. 예, 교통분석은 사통팔달입니다. 평택은 사통팔달. 네, 고덕 국제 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네, 아주 사통팔달입니다. 자, 그러면 예, 강남에서는 오십 킬로미터, 판교에서는 사십, 광교에서는 삼십, 동탄에서는 이십, 수원에서는 이십, 예, 대전, 광주, 부산, 네, 어디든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철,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예, 경부고속도로, 네, 그 다음에 예, 아, 자동차 전용 도로, 또한 국도 등 예, 예, 거미줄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배후, 예, 배후 수요, 예, 지금 엘지전자가 진위면, 예, 진위면에 있습니다. 일자리가 삼만 오천 개가 예상되고요. 그 다음에 오만 육천 제곱미터, 예, 총부지 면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삼성전자 고석, 고덕산업단지 안에 백이십만 평입니다. 백이십만 평, 네, 백이십만 평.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그래서 이 삼성과 그 다음에 엘지 등 여러 산업단지들이 복합적으로 예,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낼 겁니다. 그 다음에 분양 확대 폭이 대폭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평택, 평택에서 투자를 못 잡으면 예, 다, 다 대한민국에서는 어디 가서도 예, 투자할 곳이 없습니다. 평택이 망하면 대한민국이 망한다. 대한민국이 망하면 세계가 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위치도 보시겠습니다. 바로 네, 삼성전자 바로 바로 옆에 도로 어, 하나만 건너면 됩니다. 예, 녹색 당사업지입니다. 그 다음에 예, 노란색 요것은 자가 예, 사옥이 될 거고요. 빨간색은 원희가 지을 거고, 네, 그 다음에 하늘색은 삼성 비즈니스 센터가 될 겁니다. 이, 어, 세 군데가 지금 분양 중에 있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평택 캠퍼스 조성 현장. 네, 바로 일 차 공장은 지금 가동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 지금 공사 중에 있고요. 삼 차 또 공사를 할 겁니다. 며칠 전에 예, 이재용 부의장이 와서 예, 평택에 엄청 많이 투자를 한다고 예, 기자회견을 했죠. 예, 저는 숫자 관념을 몰라요. 예, 엄청 많이 한다. 하늘과 땅만치 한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주변 환경. 네, 대표, 네, 최인기 평택고덕부동산 대표입니다. 넘어갑니다. 자, 동탄도 지식산업센터를 이렇게 착공해서 지금 청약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그 다음에 평택 지식산업센타, 예, 이곳이 지금 바로 청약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이 평택에서 못 잡으면 어, 어디서 잡을 데가 없어. 예, 자유대한민국 오로지 하면 평택, 평택하면 고덕국제신도시, 또 신도시 부동산 소개하면 평택고덕부동산, 대표하면 최인기, 예, 이렇게 주어집니다. 넘어갑니다. 상품 분석, 네, 넘어갑니다. 편의시설, 탁구장, 예, 오락실, 문화시설, 회의실 등, 네, 편의시설이 아주 어, 다목적으로 그냥 완벽하게 도입이 되어진다고 합니다. 네, 넘어갑니다. 자, 자, 이 건물을 예, 십 층으로 지어져요. 여기는 다 십 층으로 딱 지어지는데, 예, 비 일 층서부터 육 층까지는 제조형 지식센터, 네, 칠 층에서부터 십 층은 업무형 지식센터. 네, 그러면 제조형은 화물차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뺑뺑뺑뺑뺑뺑 돌아서 육 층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화물차가 바로 공장 정문에 딱 서면 물건을 내리고 실을 수 있도록 아주 편리하게 네, 설계되었습니다. 그래서 작업 능률이 향상되고 인건비가 엄청 네, 절감된다고 합니다. 칠 층에서 십 층은 네, 업무형이므로 어, 화물차는 올라갈 수가 없고, 그 대신 예, 엘리베이터가 예, 많이 어, 지원돼서 예, 불편 없이 올, 오르고 내려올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넘어갑니다. 자, 지하 이 층, 예, 점, 예, 입니다. 그 다음에 지하 일 층, 네, 그 다음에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이 주어집니다. 네, 이 층은 예, 지원시설, 네, 예, 뭐 은행 등, 예, 예, 어, 지원시설이 주어집니다. 네, 삼 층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사 층 올라갑니다. 오 층 올라갑니다. 육 층, 예, 다 왔습니다. 바로 여기까지는 예, 제조형 예, 지식센터. 화물차가 삥삥삥삥삥 돌아서 육 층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칠 층, 팔 층, 구 층, 십 층은 네, 화물차는 못 올라갑니다. 네, 넘어갑니다.
네, 구 층 되고 십 층 됩니다. 자, 그러면 세제 및 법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혜택. 네, 총 분양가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융자 혜택이 주어지고요. 또한 저리 장기로다가 예, 소개된다고 합니다. 이 두 번째 혜택, 법인세 사 년간 백 퍼센트 면제. 또한 그 이후에 이 년간 오십 퍼센트의 감면 주어집니다. 혜택 세 번째, 법률적 정책 지원과 금융 지원 혜택이 주어집니다. 혜택 네 번째, 취득세가 오십 퍼센트 감면되고요. 재산세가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감면 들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자, 법인세 면제 및 감면. 네, 바로 성장관리권역에서, 여기는 평택은 성장관리권역입니다. 그러니까 과밀 억제권에서 성장관리권역으로 이사, 이전 오실 때 혜택이 부여집니다. 넘어갑니다. 자, 취득세 감면 오십 퍼센트 되고요. 자, 지식산업센타 입주 가능 업종, 요거는 여러분께서 캡처해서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정보통신산업, 두 번째 지식기반산업, 세 번째 제조형, 네 번째 벤처기업, 아, 다섯 번째 기타 등으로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지원시설은 예, 근린생활시설, 금융, 보험, 교육, 의료, 무역, 판매업을 하기 위한 시설. 네, 입주기업이 에, 제품의 하나입니다. 자, 넘어갑니다. 자, 수익률 산정을 한번 예시해 봤습니다. 점포 면적이 삼 층이고요. 삼백일 호. 네, 에, 전용 면적이 십육 점 구오 평. 아, 분양 면적이 삼십삼 점 팔칠 평. 네, 요것이 한, 예, 에, 이게 한 구역. 네, 예, 이거 판매별로다가 요렇게 구역을 짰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그래서 삼십삼 점 팔칠 평에 곱하기 육백팔십만 원 곱하니까 이억 삼천만 원대. 자, 그 다음에 대출금은 팔십 퍼센트까지. 그래서 일억 팔천만 원대. 예, 월 대출이자는 사십육만 원. 네, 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투자금은 아, 사천육만 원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임대 보증금이 이천만 원 됩니다. 그러면 예, 실투자금은 이천육백만 원대, 예, 그리고 네, 연수익률은 이십 점 구 퍼센트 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 한 구역 한, 어, 일 호를 살 때 삼십삼 점 팔칠 평, 그러면 이천육백만 원대니까 한 일억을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한 네 구역 정도를 예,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 사, 십이, 백이십 평에다가 아, 조금 넘겠죠. 자, 그러면 수익이 얼마나 나느냐, 금액이 돈으로 계산하면 한 구역에서 월 임대료가 구십일만 원. 그러면 네, 네 구역을 사셨다. 그러면 사, 구, 삼십육. 네, 일억 투자해서 삼백육십만 원. 네, 월 수익이면 예, 대단히 많은 것이 아닙니까? 지금 은행에 갖다 놓으면 마이너스 금리 아닙니까? 지금 어디 투자할 데가 없는데 이렇게 투자를 주어지면 이거야말로 네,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상기 산출 자료는 이해를 위한 예시이므로 시장 변동 상황에서 한, 어, 변동이 됩니다. 자, 그러면 계약은 어떤 조건으로 이루어지느냐? 예, 이렇게, 이렇게 청약할 때 오 퍼센트, 어, 계약서 쓸 때 오 퍼센트, 그래서 계약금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중도금은 팔십 퍼센트. 그러면 십 퍼센트와 팔십 퍼센트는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나중에 잔금은 십 퍼센트만, 어, 내시면, 예, 바로, 어, 바로, 네, 바로, 예, 아주 바로 명의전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미리 임대를 놨을 때는 보증금 이천만 원이, 어, 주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예, 무리 없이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평택, 여기는 평택, 평택이 아니면 이러한 조건이 주어지지 않는다. 투자하면 평택, 평택하면 투자, 예, 투자하면 대박, 엄청 많이 난다. 하늘과 땅만 침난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예, 숫자 관념 없이 하늘과 땅만 침. 자, 이것은 보편적, 예, 이득입니다. 여기에 본인 스스로의 복까지 계산을 하면 여러분이 복받을 짓을 많이 하고 살아셨다 하면, 예, 그것이 보너스로다가 더 주어집니다.
예, 그러면은 예, 상상을 해보십시오. 엄청 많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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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가 이루어질 수가 있고 이득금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소개 다 끝냈고요. 예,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평택 고덕부동산 대표 최인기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화번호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은 아, 지식센타, 예, 지식센터를 네, 소개했습니다. 자, 앞으로 이 고덕 신도시 안에 예, 아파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상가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점포형 주택도 있고요. 또한 어, 단독주택용지도 있고요. 근린시설 용지도 있고요. 예, 많습니다. 예, 이것도 예, 또 자세하게 다음에 소개하도록 하고요. 또한 평택 주변에 어, 땅들을 사시게 되면 예, 땅들도 대박 납니다. 땅이 팔자를 고친다. 땅이 팔자를 고친다. 땅이 팔자를 고친다. 예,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죠. 여러분, 결정하십시오. 평택에다가 신도시에다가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 여러분은 대박 나실 것입니다. 하늘과 땅만치. 예, 이렇게 이렇게 멀, 어, 저, 이, 이, 많이, 어, 엄청 많이 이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인기. 오늘 예, 음, 지식센타 예, 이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